우리 앞에 이 건물 너무 멋있죠? 아, 붉은색 벽하고 노란색하고 너무 아름답죠? 이 건물은 지금 현재 안달루시아 주지사궁이 되겠습니다. 안달루시아 주지사궁. 이 건물이 지어진 때는 18세기 초고요. 18세기 초에 우리 세비야의 항해 대학으로 지어진 건물이 되겠어요. 이제 항해 대학이 그 전에 우리 대서양을 호령했던 아프리카를 먼저 점령하고 먼저 대항해 시대의 문을 열었던 포르투갈이 정말 그때 당시에는 항해 기술이나 이런 배 건조, 하는 기술 그런 게 굉장히 뛰어났거든요. 하지만 포르투갈 같은 경우는 그 대양을 넘어가지를 않았죠. 넘어가지 못했어요. 무서워가지고. <laughs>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콜럼버스가 위대한 이유가 거기 있죠. 그런 기술력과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한 그런 기술이 뛰어난 그런 포르투갈에서도 그 대양을 건너지 못하고 무서워가지고 아프리카의 해변만 쭉 따라가서 하는 그런 연안 항법을 구사할 정도로 그때 당시는 굉장히 지중해 내에 있는 그런 항법이나 이런 기술들은 발달했지만 이제 신대륙을 향한 그런 항법이나 항로는 이제 새로운 거죠. 그래서 어디서 그런 학교를 만들었느냐? 세비야. 세비야가 독점 항구기 때문에 그런 이런 항해사 학교도 세비야에 만들었더라. 그래서 지금 이제 과거에 이 건물이 마리아 루이사라는 그런 공주가 있어요. 좀 이따가 공원도 사회에 환원한 아주 괜찮죠. 그 마리아 루이사가 여기에서 살게 되고 하면서 이제 궁이다라는 그런 명칭도 또 갖게 됩니다. 그래서 팔라시오 데 산텔모라고 부릅니다. 앞에 있는 건물은 우리 세비야에서 굉장히 유서가 깊은 호텔이에요. 이제 생긴 건 1929년에 그 엑스포에 맞춰서 만들어진 알폰소 13세 호텔입니다. 알폰소 13세 호텔이지만 저기 안에 가면은요, 정말 타일 너무너무 멋있고요. 사실 이제 뭐 성수기 때는 굉장히 좀 이제 비싼 편에 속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한번 주무셔도 될 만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알폰소 13세. 알폰소 13세라는 왕이 이제 엑스포를 개최하면서 1929년에 많은 이제 전 세계에 유명하신 분들을 모시고자 지으라고 명령했던 그 호텔이기 때문에 예, 굉장히 멋있습니다. 추천드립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지금 조각상이 있죠. 조각상. 이분들이 누구냐면 우리 세비야에서 태어나거나 우리 세비야에서 예, 이름을 명성을 얻으셨던 그런 12분입니다. 12명, 12명의 조각상이 저기에 있는데요. 자, 제가 여기서 자, 한 분, 아주 유명한 분 한 분 말씀드릴게요. 한 3명 말씀드릴게요. 간단히. 지금 말 타고 가는 거예요, 우리. 멋있죠? <laughs> 오시면 여기 한번 말 타시고요. 말도 한번 타시고, 한 바퀴 도시고, 그 다음에 <laughs> 손 흔들어줬어. 여기 호텔에서 주무시고, 네. 자, 저기 조각상 중에 오른쪽에서 세 번째, 여기 지금 제가 일부러 등 있는 데다 놓은 거예요, 이분. 이분이 누구냐면 벨라스케스라 그래서 그 유명한 화가 벨라스케스가 바로 세비야 출신입니다. 자, 벨라스케스 이름을 잘 못 들어보셨다. 그러면 제가 요 그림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와, 저거 그림 언제 미술책에서 본 건데? 라고 하실 겁니다. 자, 이 그림 다 아시겠죠? 네네, 벨라스케스. 라스 메니나스라고 해서 한국말로는 시녀들이라고 번역이 됐어요. 네, 시녀들을 그린 이 벨라스케스가 바로 세비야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설명하면서 왜 이런 유명한 화가가 세비야에서 태어났을까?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이제 성화의 대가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도 무리조라는 분이거든요. 무릴료는 또 성화, 카톨릭 성화의 대가로서 성모 마리아님을 굉장히 아름답게 그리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스페인의 바로크 화가의 3대 화가 중에 2명이 세비야 출신이다. 예, 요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벨라스케스 바로 옆에 있는 사람, 이 벨라스케스 바로 옆에 있는 요 아저씨 누구 안고 있죠? 이 사람은 이름은 뭐 기억 안 하셔도 돼요. 뭐 미겔 데 마냐라라는 귀족이었어요. 귀족이었는데 이분이 자기 부인이, 사랑하는 부인이 죽기 전에는 자, 일단은 이렇게 하고 제가 이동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분 이야기 해드릴게요. 자, 사랑하는 부인이 죽기 이전에는 방탕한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오페라의 돈 주앙 아시죠? <laughs> 그래서 돈 주앙의 모델이 됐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부인이 죽기 이전에는 정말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부인이 죽고 나서 회심을 한 거예요. 회심. 그래서 진정으로 회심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의 그런 귀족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재산을 들여서 자선 병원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17세기거든요. 17세기에는 정말 나쁜 이런 그런 귀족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착취하고. 하지만 그때 뭐 페스트도 있고 기근도 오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길거리에서 살게 되고 병들게 되고 하던 그런 시절이에요. 그래서 미겔 데 마냐라가 회심을 해서 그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씻겨주고 치료해주고 재워주는 그런 일을 했던 아주 훌륭한 사람이고요. 또 한 가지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무릴료라는 화가 있죠. 종교 화가. 그 무릴료를 뒤에서 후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무릴료가 사실은 굉장히 가난한 우리 고아 출신이거든요. 예, 근데 그래서 저런 미겔 데 마냐라 같은 저런 이제 거물급이 후원해 주지 않으면 그런 그림들을 남길 수가 없죠. 그리고 무릴료 같은 경우는 왜 또 존경을 많이 받냐면은요, 그런 가난한 이들을 스케치하고 그림을 많이 남겼어요. 완전히 그때 당시에 리포트 하듯이. 네, 그래서 그 무릴료를 후원하고 지원했던 분이 미겔 데 마냐라다. 그래서 우리 이탈리아의 누구랑 비슷하다? 피렌체의 메디치 가문하고 비슷하구나라고 여기시면 되겠습니다.